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동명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문법이죠. 자, 동명사는 영어로 gerund라 그래요. 자, 그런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법인데요. 어, 여기 이름이 이상해요. 뭐야, 명사야, 동사야, 동명사래요. 너무 이상해. 왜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죠? 자, 원래는요, 이 명사 앞에 동자가 있으니까요. 원래 앞에 있는 그 동자가 동사의 동자거든요. 원래 동사라는 게 있었는데 그 멀쩡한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요. 붙여서 명사로 바꿔준 거예요. 그러면 오리지널 명사가 아니고 동사로 만든 명사니까 이름을 동명사라고 했습니다. 원래 일반 명사, 원래부터 명사였던 것과 좀 구분하기 위해서 동사로 만든 거니까 동명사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동사에서 명사를 했다는 건 원래 동작의 의미에서 명사를 한 거니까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동작의 명사화죠. 그래서 하기나 하는 것으로 해석이 돼요. 자, 일반 명사는 그냥 원래 그냥 명사, 어, 어떤 사물의 이름 같은 건 이런 거죠. 컵, 펜, 커피 같은 거는 동사의 성질이 없죠. 동사의 성질이 여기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동명사는요, 이미 명사로 바뀐 건 맞아요. 원래 전직이 동사고 지금은 명사 신분을 바꿨어요. 근데 전직은 원래는 동사였기 때문에 이걸 숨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성질은 있어요. 동사의 성질은 살아있으면서 어, 하고 있는 역할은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동사에서 동명사 만드는 거 연습 한번 해볼 건데요. 이런 동사가 있었어요. 이 동사의 원형으로 써봤고요. 어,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명사가 되는 거죠. 자, 볼까요? Read, 읽다, reading, 읽기, 읽는 것 이렇게요. Sing, 노래하다, singing, 노래하기. Listen, 듣다, listening, 듣기. Swim, 수영하다, swimming, 수영하기. 이렇게요. 그러니까 수영하기, 그러면은 이 수영하기는 이제 명사예요. 이미 명사인데 수영하기라는 말 속에는 수영을 한다라는 동작의 어떤 그 이미지, 성질 같은 건 여기 녹아 있는데 그걸 가지고 명사화를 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이런 논란이 있어요. 동명사가 정체가 뭐냐. 원래는 동사였으니까 그럼 동사인가? 그럼 지금은 명사니까 명사인가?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동은요, 전직이고, 이게 옛날에 신분이 동사 신분으로 태어났는데요. 이제 신분을 바꿨어요. 명사로. 이제는 더 이상 동사는 아니지만 성질은 남아있다 이 말씀이죠. 자, 그렇다는 것은 자, 어, 동명사도 엄연히 명사 자격이 있으니까 명사가 하는 역할이 이런 게 있으면 동명사도 그 역할 똑같이 하겠죠. 명사가 원래 하는 역할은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여기에 명사가 쓰여요. 여러분 외우기 어려우면 주목보, 주목보자기 이렇게 생각하세요. 주목보를 명사가 하는데 동명사도 나도 명사야, 엄연히 명사야, 나도 주목보를 할 수 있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의 위치에서 역할하는 걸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볼까요? 자, 여기 밑줄 그어 있는 그 부분이 동명사인데요. 자, 여기 주어의 역할하는 거. Finding a job is difficult. Find가 찾다, 발견하다인데 ing 하면 찾기, 찾는 것 이렇게 되죠. 뭘 찾아? A job. 이게 동사의 성질은 살아서 뒤에 어떤 목적어를 이렇게 품을 수 있어요. Finding a job, 어떤 일자리를 찾아내는 것은, 일자리를 구하는 것, 구하기는 is가 동사예요. is difficult, 어렵다. 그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가 주어로 쓰였죠. 그 다음에 목적어로 쓰는 거요. I like growing plants. 나는 좋아해. 좋아하면 여기 좋아하고 아무 말 안 해줘. I like 하면 나는 좋아해. 뭐 어쩌라고. 뭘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를 좋아하는지 뭐를이 나와죠. 그 을을 목적어가 여기 나온 거죠. Growing. Growing plants. Grow가요. 자동사로는 자라다지만 어, 타동사로는 즉 목적어가 있을 때는요. 키우다가 돼요. 그래서 growing, 키우기, 키우는 것, 뭐를 plants, 식물 키우는 것을 좋아해요. 자, 여기서 growing은 like, 좋아하는 거, 뭘 좋아하는 건지를 여기서 나타내고 있으므로 목적어 구시를 하고 있어요. 이 전체 문장의 목적어가 plants가 아니에요. 이거 plants는 식물을 키우는 것을 여기 grow 동사에 녹아 들어간 목적어고요. 전체 문장의 목적어는 growing이죠. 키우는 것을 좋아해. 이런 식으로요. 자, 보어. 보어로 있다면 보어가 뭔지 또 어지러운 분들 계시죠? 이제 보세요. My hobby is swimming. 어, 내 취미는 이다. 뭐 swimming, 수영하기, 수영하는 거. 아, 내 취미는 수영하기다. 그런 말이에요. 자, 보어라는 건 흔히 A는 B다 할 때, 어, 그럴 때 이제 나오는 건데 A equal B다 할 때 이 문장에서는 어, hobby, 내 취미는 equal swimming이다. 이렇게 equal이 되는 걸 보어라 그러는데요. 어, 내 취미가 주어니까요. 주어는 swimming이야. 이래서 똑같은 거 이거를 어, 보어라 그러니까 주격 보어가 되는 거죠. 이 경우는 이렇게 어, A는 B다 할 때 이런 거를 보어라 그러기 때문에 보어의 역할로도 동명사가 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동명사가 명사다. 그러니까 명사가 하는 역할을 뭘 하겠다. 주목보를 하겠다. 이것까지 알았습니다. 자, 이제 주의할 점. 어머나, 뭘 주의해야 되나 봐요, 여러분. 알아볼까요? 자, 동명사로 하면 뭐 하기, 뭐 하는 것 이렇게 돼서 어떤 동작을 개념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작 뭐뭐 하기라는 개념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뭐뭐 하기라는 그 개념이 뭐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복수의 개념이 있을 수가 없죠. 뭐뭐를 한다는 그 동작을 개념으로 하나로 나타낸 것이라서 하나의 개념 단수 취급을 합니다. 볼까요? Making dolls is fun. 어, 인형을 만드는 것, 만들기는 is fun. 재밌어. 인형 만드는 거 재밌어. 이럴 때 만드는 것, 만들기라는 것이 하나의 개념이죠. 여기 어, dolls가 인형들이라고 복수가 있어서 이 주어가 복수가 아니에요. 이 dolls는 making에 이렇게 인형을 만드는 것, 만드는 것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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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들어가고 주어가 making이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개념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한다. 그래서 동사를 단수로 쓴 거죠. 뭐 is가 왜 단수냐 이런 분들은 비동사는요, 주어가 단수일 때 is 씁니다. 만약에 주어가 복수일 때는 are를 쓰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주의하죠? I enjoy singing. 나는 즐겨요. 어, 뭘 즐기지? Singing, 노래하기를. 아, 나는 노래하는 걸 즐겨요. 그러면 이 사람이 즐길 때 이걸 즐기니까 내가 노래를 하는 걸 좋아하는 거네요. 그런데 이런 건 뭐죠? I enjoy your singing. 어머, 이거는 your라는 말이 있어, 너의라는 말이 있어서 너의 노래하기를 즐긴다. 이 문장 보니까 내가 노래하는 게 아니네요. 네가 노래하는 걸 내가 듣길 좋아한다는 말이죠. 이와 같이 동명사를 누가 하는지를 나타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나타낼 필요 없죠. 왜 주어는 즐긴다고 이 사람이 노래하는 걸 즐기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 singing을 누가 하는지 나타내 줘야 하므로 이렇게 소유격으로 나타냈습니다. Your singing. 이렇게 그 동명사를 누가 하는지 나타나는 것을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 그래요. 네, 이렇게 소유격을 쓰는데요. 가끔 또 목적격, 이게 you의 목적격은 또 you죠. 이 목적격을 써도 돼요. 이거는 주로 회화에서는 목적격을 많이 쓰지만 그냥 그 일반적인 문법에서는 원래는 소유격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알아둘 것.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이 살아있음. 이걸 아까부터 얘기했던 거죠. 일반 명사가 아니고 동사, 태생이 동사였죠. 태생이. 태생이 동사였기 때문에 동명사의 그, 그 동사의 성질이 어디로 가는 거는 아니죠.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 I'm good at 이런 말은 뭐냐면 난 뭘 잘한다 이 말이에요. 뭘 잘한다 할 때 I'm good at 쓰고 at 뒤에 뭘 잘하는지 여기 나오는데요. 아까 했던 예문처럼 뭐 식물 키우기를 잘해 그러면은 여기다 키우다라는 grow를 써야 되는데 at이 뭐예요? at이 전치사죠, 여러분. at이 전치사. 여러분 전치사가 나왔다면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grow가 키우다인데 여기 grow 동사를 쓸 수가 없어요. at이 전치사라. 그럼 여기 명사가 또 있어요. 어머나, 그러면은 여기 이제 명사를 쓸 수도 없어요. 여기 명사가 있는데 또 명사 쓸 수도 없고 여기가 전치사니까 동사는 못 쓰고, 어머 어떻게 큰일 났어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전치사라 명사는 돼야 되겠고 여기 뒤에 또, 또, 또 다른 명사를 품어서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될 동사의 성질이 있어야 이 명사를 갖고 가죠. 식물을 키우다 이렇게. 그랬기 때문에 여기 동사의 성분도 있어야 되므로 동명사를 쓰는 거죠. Growing. Grow가 키우다고 growing은 키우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I'm good at growing plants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전치사가 나오고 빈칸이 있고 어떤 명사가 있으면요, 토익하는 학생들 꼭 알아두세요. 답은 무조건 동명사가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왜요? 전치사 다음이고 그 다음에 명사를 끌어안아야 되니까 동사가 또 성질이 필요한 거 동명사였습니다. 조금 어렵죠, 그것이. 자, 오늘 이제 동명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 이해하신 걸 바탕으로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연습 문제 이제 일단 첫 번째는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문장 여러분 만드실 수 있나요? 감사하면 일단은 고맙다, thank you 써야 되겠죠? Thank you 쓰고 어, 제가 어, 옛날에 전치사 설명할 때요, for에서 이유의 for가 있다 그랬어요. 고맙긴 뭐가 뭐 이유가 있을 게 아니야. 그거를 우리는 for로 표현을 보통 하죠. Thank you 해놓고 for 뭐가 고마운지 어, 고마운 내용이 저를 도와주셔서 어, 도와준 게 고마 도와준다는 건 help인데 근데 help를 그냥 못 쓰죠. 왜요? for가 전치사니까요. 그래서 여기 명사를 써야 되는데 나를 도와주다 그랬으니까 나를이라는 것도 끌어안아야 되고 명사이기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또 동사의 성질도 있어야 되니까요. 동명사를 쓰는 거예요. 자, helping me 하다 보면 좀 익숙해져요. 이런 게 좀 어렵죠. Thank you for helping me. 자, 다리, 어, bridge, 다리를 건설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자, 어디에 동의한다라는 기본 구조 agree with를 한번 써볼게요. 어, 나를 주어로 할게. I agree 나는 동의해. 어디에 동의하지? with 해놓고 여기 동의하는 내용이 다리를 건설하는 거. 건설하는 거는 build 동사 쓰죠. 그러니까 여기다 build를 쓸 수가 없어요. 왜냐? 어, with가 전치사니까 여기 명사가 와야 되는데 어, 건설한다는 동사의 성질도 있고 명사이기도 한 거, 그리고 목적어도 끌어안는 거, 동명사밖에 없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역시 또 동명사 씁니다. 어, 동명사 build에서 ing 쓰면은 건설하는 것에 동의하는데 뭘 건설해? 건설하기는 여기 목적어 또 있어야죠. 다리를 a bridge. 자, 이렇게 봤어요. 좀 어려운 예문을 선택해 봤는데요. 여러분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퀴즈는요. 당신이 여기서 담배 피워도 괜찮아요. 어머, 그건 괜찮아요라는 걸 도대체 어떻게 표현하죠? I don't mind. 그럼 돼요. I don't mind는 상관없어. 신경 안 써. 괜찮아. 이런 말이죠. I don't mind 해놓고 당신이 담배 피는 거. 오늘 동명사를 배우셨으니까 동명사를 놔야 되는데 담배를 누가 피우냐? 당신이 피운다라는 어떠한 피우는 것의 주체가 나타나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명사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